미리 말씀드릴게요, 여성분들. 여러분들은 불가항력적으로 거부할 수 없는 가히 마법과도 같은 오르가즘이라는 축복을 받으셨습니다. 성욕이 없을 때도, 예민할 때도, 생리 중일 때도, 성욕 백 퍼센트일 때도, 한 번의 오르가즘 후에도 계속적으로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한 입 마신 순간 계속 마시고 싶은 거예요. 그냥 쭉. 남성의 오르가즘을 그래프화 시켜본다면 계속 쭉쭉 올라가다가 급격히 감소하는 그래프가 될 거예요. 하지만 여성의 오르가즘은 하나의 서사시, 발단, 세 개의 미니 클라이막스, 프롤로그, 해결되지 않은 부차적인 줄거리 등등 정말 리드미컬한 그래프가 될 거예요. 알고 계셨나요? 오르가즘을 자판기에 비유하자면 아쉽게도 오르가즘 자판기에서 남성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그냥 탄산 음료예요. 코카콜라든 펩시든 닥터페퍼든 혹은 다이어트 콜라든 선택권은 없습니다. 그냥 탄산 음료예요. 아무 문제 없어요. 아무 문제 없어요. 하지만 여성은 다릅니다. 엄청난 양의 주스를 고를 수도 있고요. 탄산음료도 고를 수도 있죠. 환타, 밀키스 이런 거 뭐 다 말해도 되나? 웰치스, 아침이슬, 난 아침이슬 좋아. <laughs> 오렌지 에이드 등등 수많은 탄산음료를 마셔볼 수 있는 게 여성의 오르가즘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성의 오르가즘 종류에서는 앞에서 설명했듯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니플 오르가즘, 클리토리스 오르가즘, G-spot 오르가즘 정말 다양합니다. 어느 쪽이든 다 젖는 것은 마찬가지지만 어떤 게 더 엉망으로 젖을까요? 단거리 달리기 대 마라톤의 차이로 설명드리자면 이해가 훨씬 더 쉽겠죠? 네, 그렇습니다. 특히 코어 운동을 할 때 두드러지는데요. 운동은 그냥 취미로 하시나요?
진짜 코어가즘 맞아. 이거 그 뭐예요 이거? 이거 누웠다 일어났다 하는 거 이거 뭐죠? 이거 하면서 진짜 오르가즘 느꼈다는 사람 봤다니까.
만약 남성분들도 근력 운동을 하면서 오르가즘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더 열심히 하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었을 텐데요.
물론 남성분들도 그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르가즘으로 가는 길이 남성분들이 직선이라면 갈라지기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못 느껴도 느낀 척을 할 수 있다는 누군가에게는 <laughs> 잔인한 사실. 남성분들, 오르가즘을 느끼기 전까지 멈추고 싶지 않죠? 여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끝까지 가세요. 뭐가 됐든 가보자. 우리 모두 가보자. 다 했는데 그냥 그만할 테냐? <laughs> 섹스나 섹스토이 관련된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섹스 라이프를 위해 기쁨연구소 플레져랩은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